네, 이번 시간에는 검색 광고 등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검색 광고 등록 시스템 중에서 네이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지금 네이버 사이트에 접속을 했죠. 여기서 아, 밑에 네이버 비즈니스 들어가셔서 여기 광고가 있죠. 광고 누르시고 검색 광고 들어가셔서 어, 사업자, 개인, 해외 광고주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 개인 광고주 선택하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들어왔고요. 어, 비즈머니 충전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광고주 센터에서 검색 광고 플랫폼이 있고 성과형 디에이 플랫폼이 있어요. 우리 수업의 대상이 되는 건 이제 검색 광고 플랫폼이 되고 이렇게 예, 들어오죠. 비즈니, 비즈머니 충전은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뭐 네이버 페이나 가상계좌 이런 걸로도 어, 등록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광고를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광고 만들기를 누르시면 아, 캠페인 유형이 있어요. 쇼핑 검색, 뭐 파워 콘텐츠 유형, 브랜드 검색, 신제품 검색, 아, place 유형 있어요. 자, 그래서 뭐 파워링크를 한번 해볼게요. 파워링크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이제 하루 예산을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십만 원 하고, 뭐 예산을 하루 동안 평균적으로 균등하게 배분을 하실 거면 노출 조정을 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걸 풀으시면 되고요. 예산이 제한 없으면 예산을 이제 뭐 그 deposit한 금액에서 최대한 나가겠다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고급 옵션이 있고요. 여기서 오, 오늘부터 종료 없이 또 시작 종료 날짜 설정. 준비 기간이 좀 걸렸는데 디데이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시작 및 종료를 미리 설정할 수 있고, 그렇지 않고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은 이제 종료 없이 계속 노출을 하죠. 이렇게 하면 이제 새 광고 그룹 노출로 가요. 그 다음에 여기 새로 생긴 게 AdBoost 쇼핑 캠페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디스플레이 광고 영역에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여기 누르면 비즈 채널 관리에서 비즈 채널을 먼저 쇼핑으로 스마트 스토어, 브랜드 스토어를 등록하셔야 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비즈 채널의 이름은 예를 들어 이제 웹사이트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웹사이트 이렇게 하고요. 회원 전용 사이트 아닙니다. 이렇게 누르고요. 네, 유알엘 사용 이렇게 누릅니다. 그렇게 하면 되고, 별도로 가지고 있으면 선택을 하시면 두 개를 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별도가 아니면 아, 입력 안 하셔도 되고, 기본 입장권 일단 기본값으로 놔둘게요. 그 다음에 하루 예산, 아까 우리가 캠페인에서 십만 원인가요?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팔만 원을 하고 다른 그룹 만들어서 또 거기도 팔만 원 하고 그러면 총 십육만 원, 또 하나 더 만들어서 만들면 이십사만 원이 되잖아요. 근데 전체 예산이 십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팔만 원, 팔만 원, 팔만 원 중에서 먼저 소진되는 그룹이 팔만 원을 다 쓰고 남은 이만 원 가지고 예산을 에, 사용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캠페인은 전체 예산을 관리하고 그룹은 자체적으로 최대의 예산을 설정할 수 있지만 다 모이면 캠페인을 넘을 수는 없는 그런 구조죠. 자, 고급 옵션은 매체에서 모든 매체, 노출 매체 유형 선택에서 이렇게 선택하면 되고요. 이렇게 파트너 매체를만 노-, 검색 지면에만 노출될 건지, 또 검색 지면 중에서도 네이버에만 노출될 건지, 파츠, 파트너 매체도 같이 할 건지, 컨텐츠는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노출 제한 매체를 선택을 하면 여기서 네, 요거는 노출을 제한할 건지 네, 이렇게 추가하면 여기 노출 제한 매체로 들어가요. 네이버에서는 안 하겠다는 뜻이잖아요.
줌에서 들어가고, 그러면 네이버가 비용이 비싸니까 네이버는 안 하고, 어, 다른 데다가 좀 하겠다. 그럼 이렇게 선택을 하면, 아, 이렇게 다른 매체들에서 노출이 될 수 있고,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지죠. 네. 빙, 빙도 네이버를 통해서 지금 판매하고 있고, 다음도 그렇고요. 네. 이런 식으로 선택하면 제한이 되기 때문에 역으로 이제 필요한 것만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노출 매체를 개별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통합 검색에만 나오겠다. 또 줌 피씨에 나오겠다. 줌 모바일에 나오겠다. 이런 식으로 선택하면 반대로 여기만 추가해서 넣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디테일하게 선택할 수 있고요. 추천 및 컨텐츠 지면 전용 입찰가를 선택한다. 이거는 추천 및 컨텐츠 지, 에, 지면에는 내가 좀 더, 어, 광고비를 쓰겠다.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네, 가중치인데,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면 동일하게, 아, 피씨 한번 나갈 때 모바일도 한번 나가게 하겠다. 이런 뜻이고요. 어, 피씨, 뭐 피씨의 입찰 가중치를 한 오십으로 한다. 그러면 모바일 두 번 나갈 때 피씨 한 번만 나가겠다. 이렇게 설정하는 거죠. 그다음에 확장 검색은 키워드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뭐 운동화 이렇게 했는데 겨울 운동화라든가 등산 운동화라든가 이렇게, 에, 좀 유사한, 음, 느낌으로 검색을 했을 때, 음, 거기에도 노출을 시키겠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 정도가 굉장히 많게 하면 백 정도고요. 아니다, 나는 딱 운동화 또는 운동화에 오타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운동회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할 경우에는 조금, 어, 좀 비율을 줄이겠다. 예, 일, 일에 가까운 거, 일치 검색은 완전 영이겠죠. 딱 그것만, 운동화만, 아, 입력을 하겠다 이런 거고요. 소재 노출 방식은 성과 기반과 동일 비중 노출이 있어요. 성과 기반 노출은 소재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경우에 그 소재들을, 아, 좀 클릭을 마-, 많이 받는 거 위주로 노출시키는 것이고요. 동일 비중은, 아, 소재를 한 다섯 개 정도 등록을 했으면 그게 이제 n분의 일로 돌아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고, 네, 만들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광고 소재에 넘어가는데, 여기 이제 위에는 예, 키워드가 있고, 키워드가 있고, 예를 들어 여기서, 여기서 이제 뭐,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이런 걸 추가할 수 있죠. 이렇게 추가 쭉쭉 하고요. S, 요게 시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키워드 도구에서도 직접 입력할 수 있어요. 최대 다섯 개 설정할 수 있다고 했죠. 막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쭉 나오고 전체 추가를 눌러서 여기서 이제 월간 예상 실적 보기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근데 입찰가 백사십 원 기준으로는 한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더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이고요. 한 천 원 정도 해볼게요. 예. 그러면 요 분기점에서 꺾이죠. 이게 이제 천이백팔십 원 정도가 적당한, 음, 숫자다. 오십이만 음, 명이 이제, 예, 조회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예, 이렇게 꺾이는 분기점이 적정한 금액이고요. 예, 천이백팔십 원, 입찰가를 천이백팔십 원 정도로 하시면 효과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선택한 키워드 등록하기를 눌러요. 그럼 여기서 캠페인 누르고 광고 그룹 만들어지죠. 요 안으로 이 키워드가 쏙 하고 들어갑니다. 네, 여기에 요 안에 키워드들이 쭉 하고, 네, 쭉 하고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서 여기 쏙 하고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키워드 검토 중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게 주로 쓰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강의 영상 때문에 테스트용으로 하나 만든 건데, 예, 진행 전, 이 비즈머니 충전하기 전까지는 키워드 검토되지 않습니다. 예, 이거 입력하셔야 검토되고, 이제 키워드를 더 추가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이제, 예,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저장하고 계속하게 하면, 그래서 이제 대충 이 정도 다 예상 실적은 이렇다 입력을 하고, 그러면 직접 설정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금액을 뭐 한, 뭐 한 이천 원을 해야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고, 전환 데이터 기본 입찰가 계산이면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입력하시는 게 아니라 네이버에서 적정한 여러분의 니즈에 맞게 알아서 한다, 이런 뜻이고요. 프리미엄 로그 분석 신청하기가 있어요. 프리미엄 로그 분석은, 어, 지금 저희가 비즈 채널을 등록 안 해서 그런데, 이게 비즈 채널 관리에서 웹사이트를 등록을 했죠. 지금 검토가 되면 여기서 프리미엄 로그 분석으로 연결이 돼서 여기서 이제 등록이 돼서 나오고, 여기서 이제 그 코드를 주면 이걸 웹사이트에 집어넣으면 이제 프리미엄 로그 분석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루 예산 아까 설정했고요. 이거 그대로 해서 사용하겠다. 나머지 컨텐츠 지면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 다 그룹에 있었던 기본적인 것들 그대로 해서 키워드가 하나 쏙 하고 들어가게 되고, 추가된 키워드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키워드가 있고 제외 검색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운동화인데 슬리퍼는 좀 하고 싶지 않아요. 슬리퍼, 그다음에 구두, 뭐 이런 거, 네, 이런 거, 임, 예, 이유, 네, 운동화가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제외 검색어가 추가가 되고요. 소재는 이제 광고 들어갈 소재 있어요. 있었죠. 반응형 소재와 단일형 소재가 있는데, 아, 반응형 소재를 추천드리고, 여기서 이제 사이트를 쭉 읽어보고, 여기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쭉 제공해요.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 가지고 사이트를 좀 읽고 있네요. 자, 잠깐만 기다리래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소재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기다리고 여기 다 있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입력하면 제목 총 열다섯 개까지 넣을 수 있고, 최하 세 개인데 이렇게 쭉쭉 들어가죠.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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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이렇게 하면 왼쪽으로 이렇게 쏙쏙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설명도 있어요. 여기 설명이 있죠. 아이디어가. 설명은 최대 네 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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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면 들어갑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광고가 아, 만들어집니다. 서류는 없고, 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키워드 삽입할 때 그런 게 있었어요. 대체 키워드 같은 게 있었죠. 여기 보면 어, 대체 키워드라고 해서 그 키워드에 내가 제가 돈을 내고 그 키워드를 샀어요. 광고하기로. 근데 에, 그 키워드가 좀 길면 그 위치에 대신 들어갈 거, 뭐 운동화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운동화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키워드 이렇게 들어가요. 네, 키워드를 줄이라고, 네, 숫자를 줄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런닝하기 좋은 운동화 이런 걸 검색을 했어요. 근데 제가 런닝하기 좋은 운동화라는 키워드를 샀는데 너무 그 제목이 길잖아요. 그러면 이게 운동화 인기 브랜드 다 모였다 이렇게 대신 나와요. 이걸, 어, 대체 키워드라고 합니다. 뭐든지 다 가능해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조깅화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요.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 조깅화 발편한 여기 딱 재밌게 나왔네요. 발편한, 발편한 이렇게 조깅화 여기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건 기본값으로 그 키워드가 들어가기 어려울 정도로 길이가 길 경우에 조깅화라고 나오고, 그 키워드가 딱 정확하게 뭐 아니 뭐 러닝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어요. 그럼 저기에 조깅화 대신 러닝화가 나온다는 거죠. 예. 여기에 본문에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대체 키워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장 후 닫기를 누르면 동의하고 저장이 됩니다. 이 가입이 완료되면 로그인을 하고요. 좌측과 중앙에 캠페인 목록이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중앙에 이렇게 보이고요. 캠페인 이름을 누르면 이렇게 광고 그룹, 키워드, 소재 등으로 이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 시스템 상단 도구, 키워드 도구를 통해서 키워드의 이런 경합도 같은 것들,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캠페인 등록 프로세스는 이제 유형을 선택합니다. 광고 목적에 따라서 파워링크, 쇼핑 검색, 파워 콘텐츠, 뭐 브랜드 검색, place 이런 캠페인 유형을 선택하고, 캠페인 이름과 하루 예산을 등록하고, 예산 균등 배분, 재산, 제한 없음 이런 거 하고, 이제 광고 노출 기간 선택하면 캠페인이 등록이 돼요. 음, 캠페인 만들기는 이제 로그인 했을 때 제일 첫 해 여기 광, 왼쪽에 광고 만들기나 새 캠페인 누르시면 광고 세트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어, 유형을 먼저 선택, 선택을 하시게 되어 있어요. 파워링크 유형, 쇼핑 검색, 뭐 파워 콘텐츠, 브랜드 검색, 신제품 검색, 그다음에 place 유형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선택한 다음에는 하루 예산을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 예산은 하루 동안 캠페인에서 지불할 의사가 있는 최대 비용이에요. 어, 예산 균등 배분을 체크하면 하루 예산에 맞춰서 시스템이 자동으로 광고 노출을 조절하고 예상 소진으로 인한 광고 중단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음, 고급 옵션에서 캠페인의 광고 노출 기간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광고 그룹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이름, 유알엘, 기본 입찰가, 하루 예산 등을 선택할 수 있고요. 유알엘은 검색 결과에 보이는 웹사이트 주소로 사이트를 대표하는 최상위 도메인을 말합니다. 기본 입찰가는 기본으로 적용되는 입찰가고 칠십 원, 아, 검색 광고는 칠십 원, 쇼핑 광고는 오십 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전용 입찰가는 키워드별로 설정된 입찰가를 말하고요. 광고 그룹 정보 수정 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급 음, 옵션이 있어요. 광고 노출 매체나 컨텐츠 매체 전용 입찰가, 피씨 모바일 입찰 가중치, 소재 노출 방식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어요. 노출 매체의 경우에 유형 선택과 개별 선택이 가능하고, 개별 선택을 한 경우에는 직접 매체를 선택해서 광고를 노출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 입찰가를 기준으로 피씨와 모바일 영역의 입찰 가중치를 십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입력하게 되면 해당 영역에 포함되는 모든 매체의 입찰가에 일괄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아, 네이버의 소재 노출은 성과가 우선, 소재를 우선 노출하는 성과 기반 노출과 동일 비중 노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광고 만들기로 들어가면 키워드를 추가하게 되어 있는데요. 광고 그룹 하위에 키워드 확장 제외 키워드, 뭐 소재, 확장 소재 이런 식으로 탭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제외, 소재, 확장 뭐 이렇게 하고 타겟팅 탭을 추가를 누르면 지역, 연령대, 성별, 이용자 세그먼트 같은 게 나타나요. 여기서 이제 플러스 타겟팅 탭을 누르면 되고, 어, 광고 그룹 하위에 키워드 탭에서 새 키워드 요걸 누르면 직접 이제 키워드를 입력하실 수 있어요. 동일한 키워드를 다른 캠페인이나 광고 그룹에 중복해서 등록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키워드 옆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쏙쏙쏙, 예, 들어오면 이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재, 키워드가 들어왔으면 소재를 만드는데, 아, 여기서 새 소재를 눌러서 반응형, 반응형 또는 단일형 소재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반응형 소재와 단일형 소재인데요. 어, 공식적으로 일단 이 반응형 소재를 권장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제목이 들어가는 게 있고, 반응형 소재는 세 개의 제목, 최대 열다섯 개까지, 그 다음에 설명, 예, 최대 네 개까지 여기 등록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 반응형 선-, 소재를 선택하면 오른쪽에 생성형 에이아이가 제목과 설명에 대한 아이디어를 생성합니다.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런 유알엘들을 쭉 읽어가지고 적당한, 어, 그 제목들이나 설명을 뽑아내요. 그럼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쏙쏙쏙쏙 들어가죠. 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어, 단일형 소재는, 에, 제목과 설명을 하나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시 유알엘, 연결 유알엘, 그 다음에 이렇게 포함돼서 들어오고, 표시 유알엘은 최상위에, 에, 나오는 유알엘, 그러니까 그 첫 페이지라고 볼 수 있고요. 연결 유알엘은 실제로 광고 클릭했을 때 들어가는 그 유알엘을 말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광고 만들기에서 키워드와 소재를, 어, 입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소재 만들기에서 키워드 삽입 버튼을 눌러서 키워드 대체 키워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사용자가 입력한 키워드가 나타나는 방식이에요. 너무 긴 경우에 있잖아요. 뭐, 뭐 이렇게 긴, 긴 키워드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마라탕이 대신 들어간다, 이런 뜻이죠. 아, 키워드 도구에서 이제 이걸 많이 보실 텐데, 검색 광고에서 도구에서 키워드 도구를 클릭하시면 여기서 이제 관련도, 관련도가 높은 키워드, 그 다음에 조회수가 많은 키워드 이런 것들을, 어, 활용하실 수 있는데, 예, 여기 이제 도구 들어가면 최대 다섯 개 정도의 키워드를 입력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업종이나 이런 거 선택한 다음에, 아, 조회수를 보고 여기서 선택한 키워드 추가를 누르면 여기 이제 키워드 리스트 축축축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월간 예상 실적 보기가 있어요. 요걸 누르시면, 어, 선택한 키워드들이 어느 정도의 금액이 적당한 경쟁력 있는 금액인가 알려주죠. 여기 지금 백사십 원으로 입찰가를 했더니만, 예, 성과가 정말 형편없죠. 그래서 여기 이백이십 원 정도는 최하 올려주셔야 성과가 난다. 이런 걸 그래프로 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그래프를 좀 참고하셔서 월간 예상 실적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키워드 하나하나의 중요성보다는 그룹에 묶여있는 이 전체 키워드들의 어떤 시너지 이런 게 좀 중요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공격적으로, 어, 조-, 순위 조절을 해야 될 키워드들은 별도로 선택해서 별도의, 음, 그 입찰가를 입력할 수 있는 거죠. 네, 입찰가를 여기서 천오백 원 정도 선택을 하니까 오십만 원 내외에 예산하고, 그 다음에 오백 정도의 클릭이, 에, 좀 예상된다, 이런 이제 데이터가 나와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어, 예산을 추가하면 여전히 어느 정도 나올 수는 있지만 요 정도에서 끊는 게 가장 최적이에요. 왜냐하면 여기는 돈을 내시는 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잖아요. 이건 비용 대비 효율성이 되게 높은 거예요. 근데 이 위쪽은 크게 무차별하기 때문에 요 선에서 딱 끊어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돈을 많이 늘려도요, 예, 클릭이 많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네. 여기서 이제 입찰가를 삼천 원 정도로 설정하면 이제 사백만 원, 삼천 회, 네, 이 정도로 예산 대비해서 클릭수가 나오고, 이제 삼천백이십 원부터 둔화돼요. 그러면 여기서 끊어서 예산을 설정하시는 게 효과적이다. 선택한 키워드 등록하기 누르면 여기에 이제 원하시는 캠페인과 광고구를 선택해서 그 안으로 쏙 들어가서 이제 저장 후 닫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검색 광고 시스템을 통해서 활용해서 키워드를 찾을 수도 있는데, 해당 캠페인에 이렇게 누르, 캠페인을 누르고 여기에 이제 광고 그룹들이 뜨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키워드 하나를 보고 그 중에서 보기를 누르면 이제 현재 나타나고 있는 경쟁, 경합 중인 경쟁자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광고 등록 시스템에서, 어, 월간 검색수, 월평균 클릭수, 어, 월평균 클릭률 이런 상세 데이터가 제공되고, 최대 백 개의 키워드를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고, 다운로드 버튼을 받-, 받으시면 여기서 이제 키워드들을 최대 천 개까지 음, 조사할 수 있어요. 대량 관리 기능이 있는데요. 도구에서 대량 관리를 누르시면 이제 키워드가 굉장히 많다. 아, 그러면 이제 대량 관리를 통해서 대량 관리 기능으로 이런 키워드를 내가 직접 입력하겠다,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량 등록 수정, 아, 대량 광고 복사, 이지 대량 관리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대량 관리에서는 가능하고요. 음, 대량, 음, 광고 그룹 복사해서 광고 그룹을 원하는 캠페인에 대량 복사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 입찰가예요. 키워, 캠페인 만들기부터 소재 등록까지 진행해서 광고 그룹 생성을 완료했다면 광고 그룹에서 입찰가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 네이버 검색 광고에 사이트 검색 광고, 쇼핑 검색 광고, 콘텐츠 검색 광고 이런 건 다 구매 방식, 경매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클릭당 비용을 입찰가로 설정하고요. 네, 최소 금액 칠십 원, 쇼핑은 오십 원이라고 말씀드렸고 최대 십만 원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검색 광고의 노출 순위는 입찰가와 품질 지수 요걸 고려해서 결정이 되고요. 입찰가를 높게 설정하면 검색 결과의 노출 순위가 높아서 사이트 방문 고객 수가 증가하는데 클릭당 광고비가 부-, 좀 증가하겠죠. 입찰가는 광고 목표와 지불 가능한 광고 예산을 고려해서 효율적으로 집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괄 변경하고 개별 변경이 있는데, 어, 키워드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를 선택해서 바꾸는 걸 개별, 그다음에 뭐 열 개면 열 개, 스무 개면 스무 개 다 선택해서 한꺼번에 금액, 그 금액이나 순위나 이런 걸 바꾸는 걸 일괄 변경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선택해서 입찰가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입찰가, 기본 입찰가를 변경할 수도 있고, 선택한 키워드의 입찰가를 십 퍼센트 증액, 십 퍼센트 감액, 그다음에 피씨의 노출 순위를 수정하고, 에, 평균 며칠, 그 몇 위로 노출할 것인지, 그 다음에 최대 입찰가를 얼마나 설정할 것인지, 이걸 일괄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 파워링크에 광고 최적화 지수가 좀 바뀌었는데 최적화 지표라는 이름으로 바뀌었고요. 거기에는 광고 연관 지수와 클릭 기대 지수 이 두 가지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그 표로 그 막대로 있었던 게 숫자 십 점 만점으로 바뀌었고요. 광고가 얼마나 검색 사용자의 의도와 요구를 충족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어, 만들어진 겁니다. 일단 파워링크부터 우선 반영을 시작한다고 했는데 아마, 어, 조만간 이제 다른 데로 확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광고 연관 지수는 해당 키워드와 연결 유알엘의 연관도를 일에서 십 점으로 제공하고요. 클릭 기대 지수는 클릭 발생 가능성을 예상한 지수로 일 점부터 십 점까지 제공, 제공을 합니다. 점수가 높을수록 소재의 매력도가 높아서 클릭 발생 가능성이 높다, 이런 뜻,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이제 그 점수랑 옆에 이제 그 해설도 같이 달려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광고 연관 지수와 클릭 기대 지수로 이렇게, 예, 나뉘어져 있고, 어, 이런 거, 예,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쇼핑 검색은 키워드의 소재가 따로 없었으니까, 그 다음에 파워 컨텐츠는요, 여전히 파워 컨텐츠는 이렇게, 음, 품질 지수로, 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제 조만간 요것도, 어, 최적화 지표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동사항 체크하시고요. 이런 게 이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여전히 이제 뭐 그 파워링크 이외에, 어, 파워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제 이런, 예, 품질 지수로 나타내고 있고요. 어, 칠 점 만점, 어, 일곱 개, 예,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표로 낮추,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적화 지표는 전일 기준으로 제공되고 최근 일정 기간 동안 발송된 노출이 없으면 그냥 줄로 거져 있어요. 그 다음에 광고 품질 지수는 최초 등록 시에는 막대 네 개로 표시가 되고, 품질 지수를 이제 부여받고 이십사 시간 지나면 품질 지수가 이제 적-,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의미를 보면 이제 최적화 지표는 일에서 삼 점은 개선이 필요 이렇게 나오고, 사에서 육 점은 평균, 그 다음에 칠에서 십 점은 양호 이렇게, 에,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품질 지수 막대는 여섯 개 이상은 광고 품질이 좋다는 뜻이고, 삼에서 오 개는 다른 광고들과 비슷한 품질이라고 할 수 있고, 두 개 이하는 광고 품질이 좋지 않다, 아, 이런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광고 검수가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도구에서 검토 진행 현황을 통해서 이제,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생각보다 주말을 끼고 들어가면, 음, 거-, 검수 시간이 좀, 음, 길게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유념해서 주말 안 끼고, 아, 좀 여유 있게 검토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 어, 비즈머니는 이제 광고 계정 단위로 충전된 거 요거 유념하시면 좋겠고, 아, 파워링크 쇼핑 검색 캠페인에 한해서 검수가 진행이 되고요. 비즈 채널이 검토를 하지, 통과를 하지 못하면, 아, 소재 키워드 검토도 진행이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어, 진행사항, 검토 진행사항을 클릭하면, 아, 이제 지-, 현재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게 보이고, 요일별로 얼마나 예상 시간이 걸리는지 이런 걸 화-, 확인해 줍니다. 한 한 이, 삼 일, 삼, 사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여유 있게 좀, 어, 광고 소재는, 어, 뭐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알리려는 제품, 서비스 등 광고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검토 대상입니다. 그리고 검토를 통과하지 못하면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재검토를 요청하시면 되고, 보통 이제, 예, 광고 검수에서 사용하는 체크하는 포인트들은 광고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신뢰할 수 있는지, 또 소, 소재는 광고 문안 등록 기준에 따라 제대로 등록되어 있는지, 이런 거 충분하게 관련이 있는지 이런 거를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어, 검수 종류는 일단 비지, 비즈 채널 검수가 있고 비즈 채널을 제외한 광고 검수가 있는데, 비즈 채널은 검토 중 상태에서, 어, 목록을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컨텐츠, 업체 전화번호, 위치 정보, 예약 페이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검수를 하고요. 회원제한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 아이디와 비밀번호도 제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키워드와 소재는 검토 중에서 누르면 확인할 수 있는데 파워링크, 쇼핑 검색 이런 소재들 확인할 수 있고, 신규 등록뿐만이 아니라 게재적인 광고도 다시 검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비즈머니가 충분한데 광고 노출이 갑자기 중단됐다면 검토 결과를 확인하는 게 필요하고요. 특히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어, 광고 소재를 수정해야 돼요. 네, 이런 것들, 네, 이런 데서 이제 갑자기 중단된다고 안내 메일이 오면 확인해서, 어, 수정하셔야 됩니다. 어, 광고 게재 공통 등록 기준은 이 현행법을 위-, 위반하거나 부적절한 콘텐츠는 광고할 수 없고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온라인 쇼핑몰 통신판매업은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셔야 되고, 예를 들어 또 안마 메스, 마사지 업체는, 업소는 개설 신고, 이런 관련된 업무에 관한, 어, 설명을 다 신고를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어, 증명을 하셔야 돼요. 의료기관인 경우에는 설명 문안 말미에 의료협회에서 의료광고 문안 사용에 대한 심의 승인을 받아서 부여된 의료광고 심의피를 반드시 기재하여야 광고가 들어갑니다. 네, 뭐 에스크로, 다단계 판매업, 비투비 이런 것들은 다 관련된 사업자 관련한 내용들을 확인하셔서 입력하셔야 됩니다. 자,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검색 광고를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관계 법령을 위반한 경우인데, 통신 판매업 신고나 의료기관 개설 신고 이런 거 하지 않는 분들, 담배, 의약품, 주류, 콘택트렌즈 등 온라인 판매가 제한되는 상품은 당연히 검색 광고도 안 되고, 모조품 판매나 상표권 침해 이런 거 제삼자의 권리 침해가 확인되면 이것도 중지될 수 있고요. 성인 컨텐츠 같은 거, 네. 성인 보호조치, 청소년 보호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노출될 수 없습니다. 어, 타인의 명칭을 도용하는 방법으로 오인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백 퍼센트 효과 보장 이런 거 잘 안 되고요. 어, 액티브엑스 컨, 음, 컨트롤 이런 거 다운로드 받게 만들거나 약정사항 미이행, 배송지연, 부당한 환불 거절 이런 것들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광고 품질이 심하게 저하되는 경우에요. 사이트가 접속되지 않거나 완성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광고 대상이 되는 상품이나 서비스와 관련성이 낮은 키워드와 광고로 광고하는 경우에는, 아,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기타 네이버 검색 광고 등록 시 기준상의 광고를 허용하지 않는 경우는 뭐 단란주점, 룸사롱, 가라오케, 유흥업소 같은 데서 하는 거, 성인 화상 채팅, 애인태잉, 아, 브랜드 제품의 정보만을 제공하는 거, 그 다음에 총포, 도검, 화약류 이런 걸 제공하는 사이트, 인터넷을 통해 유틸리티, 멀티미디어, 어, 드라이버 이런 것들 하는 거, 대출업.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있-, 있어요. 미자에 관련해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무이자 이벤트 이런 건 안 되고 무이자 이벤트 최초 대출 시 일 개월 이렇게 식으로 어, 한정된 것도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게 하셔야 되고요. 최고, 최저 이런 것도 증빙자료 제출할 때만 가능하고요. 뭐 업계 최저금리 이런 건 안 되지만 최고 땡땡 퍼센트, 최저 땡땡 퍼센트 이런 식의 표현은 어, 가능합니다. 자, 어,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문제를 한번 볼게요. 네, 네이버 검색 광고 운영 시 입찰가 설정의 적용 우선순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어, 키워드별 입찰가를 설정한 경우 광고 그룹의 기본 입찰가보다 우선하여 적용된다. 맞죠? 네, 그룹에서 백사십 원을 했는데 한 특정한 키워드만 한 천오백 원으로 순위를 좀 조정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가능합니다. 키워드 확장을 통해 광고가 노출될 경우 키워드별로 설정된 개별 입찰가가 무조건 반영된다. 그렇진 않습니다. 키워드별로 입찰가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네, 그룹, 음, 광고 그룹 입찰가가 적용이 됩니다. 광고 그룹의 기본 입찰가를 변경한 경우에 키워드별로 설정된 개별 입찰가도 항상 변경되어 적용되죠. 네, 그렇지 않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에요. 네, 주관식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네이버 광고 시스템에서 광고 집행을 위해 반드시 등록하고 관리해야 되는, 어, 사업자의 웹사이트, 전화번호, 앱, 위치정보, 네이버 예약 등의 정보를 통칭하는 명칭은 무엇인가? 네, 이건 뭔가요? 네, 비지 채널이라고 말씀드렸죠. 모든, 어, 사이트가 구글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다 비지 채널, 뭐 용어는 좀 다를 수 있는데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희 삼백육십오 기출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시험 보신 다음에 까먹기 전에 저희한테 제보해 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책을 만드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소정의, 에, 어, 선물도, 어, 드리니까요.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